어, 생물의 근원 에너지는 당연히 태양에너지죠. 빛에너지. 빛에너지 전부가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빛에너지의 일부가 이제 생산자의 광합성으로 이제 사용이 되겠죠. 생산자에게 들어갑니다. 그럼 얘가 자체적으로 이제 생명활동의 호흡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쓰겠죠. 호흡하고 나머지가 이제 열로 이제 안녕하는 거예요. 열 에너지 형태로 이제 나가는 겁니다. 이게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빠이빠이 하는 거예요. 열은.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식에 의해서 일 차 소비자에게 가는 거 아니겠어요? 일 차 소비자에게. 피식에 의해서 일 차 소비자에게 일부가 넘어간다. 그리고 얘가 이제 수명을 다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체가 돼가지고 이제 그 유기물이 분해자에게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는 뭐의 형태로 넘어갈까요? 에너지가. 유기물의 형태로 넘어가겠죠. 유기물의 형태로. 유기물의 에너지를 담아서 넘겨준다는 거죠. 식물 뜯어 먹어요. 유기물을 먹는 거죠. 일 차 소비자, 초식동물. 자, 뭐 토끼 같은 것들을 여우라든지 이러한 포식자들이 먹어요. 뭘 먹는 거예요? 일 차 소비자 안에 들어있는 유기물을 먹는 거죠. 그 안에 있는 에너지를 이제 쓰기 위해서 먹는 거죠. 그래서 유기물 형태로 에너지가 넘어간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일 차 소비자도 자기 생활의 호흡을 통해서 이제 에너지를 쓰고 나머지를 열로 이제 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부는 피식에 이제 먹혀가지고, 먹혀가지고 이 차 소비자에게 이제 에너지가 넘어가는 거고요. 수명을 다하면 죽는 거죠. 또 유기물의 형태로 분해자에게 넘어가고요. 분해도 마찬가지로 종속 영양생물이라고 배웠죠? 그죠? 여기도 이제 호흡을 통해서 생명활동 할 거고 나머지는 또 열의 형태로 생태계 밖으로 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자, 어떻습니까? 이러한 그림만 봐서도 우리가 한 가지 좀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뭐예요? 에너지는 재활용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에너지는 지금 계속 한 방향으로 흐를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라고 하는 시스템이 돌아가려면 계속 외부로부터 에너지가 뭐 돼야 돼요? 유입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아껴 써야 된다는 생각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죠? 이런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열로 우리가 방출된다라는 거 한 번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식으로 전환되는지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이것이 이제 광합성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제 화학 에너지로 바뀌고 결국 에너지의 최종 상태는 뭐예요? 에너지 최종 상태. 에너지 최종 상태는 열 에너지로 이제 음, 끝나게 된다라는 거죠. 이걸로 발산되어서 나가게 된다라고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광합성 여기 이제 호흡이 되겠죠. 이게 이제 에너지가 전환되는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